번 문제 갑니다. 자, 경찰. 자, 그 다음에 소방. 자, 여기 또 중요한 멘트가 또 나오네요. 오랜만에. 그죠? 뭡니까? 적어도 한 명 뽑아라. 그쵸? 적어도 한 명씩 포함하여 뽑는 경우의 수. 오케이. 자, 아무튼 이 11명 중에서 4명을 뽑을 겁니다. 근데 경찰관과 소방관은 적어도 한 명씩 뽑혀야 됩니다. 선생님이 얘기했죠. 예전부터. 적어도가 나오면 어떻게 푼다고 얘기했습니까? 전체에서 부정을 뺀다? 아니라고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적어도가 나오면 제일 먼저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일은 뭐다? 뭐부터 해라? 상황을 분석을 해서 어떻게 푸는 것이 더 빠른 방법인가를 여기서 판단을 하시라고 했죠. 그래서 우리는 상황 분석 들어가겠습니다. 인원수에 대해서 케이스를 다 나눠서 상황 분석 들어가는 겁니다. 자, 여기로 갈게요. 자, 경찰이 있습니다. 총 원래 몇 명입니까? 5명의 경찰이 있어요. 자, 소방관이 있습니다. 총 몇 명이에요? 6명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나는 4명을 뽑을 거죠. 그 4명을 뽑을 때 있잖아. 이 4명, 여기서 4명 다 뽑을 수도 있는 거고, 여기서 3명 뽑고 여기서 1명 뽑을 수도 있고, 여기서 2명 뽑고 2명 뽑을 수도 있고, 1명 뽑고 3명 뽑을 수 있고, 0명 뽑고 4명 뽑을 수 있다. 이렇게 모든 경우는 다음과 같이 케이스로 나뉘어질 겁니다. 이렇게 케이스를 나누는 행위가 바로 상황 분석이라고 선생님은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알겠죠? 자, 이 중에서 여러분들에게 풀고자 하는 거는 적어도 한 명이 뽑혀야 되기 때문에 여기 세 가지 경우를 갖다가 풀겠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잖아요. 그럼 사실은 전체에서 아닌 경우를 빼도 되지만 그냥 이 세 가지 그냥 푸셔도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굳이 전체에서 아닌 경우를 뺀다로 풀지 않아도 이 문제는 풀리겠다라는 뜻이죠. 그럼 요걸 풀어볼까요? 요 경우. 자, 요 경우를 풀어보시면 어떻게 됩니까? 5명 중에 3명 뽑으면 되는 거지. 자, 53입니다. 그렇죠? 곱하기 6명 중에 1명 뽑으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6명 중에 1명 뽑으면 되는 건데, 아, 선생님 좀 설명할 게 이제 조금 이따가 있거든. 그래서 이거를 선생님이 좀 색깔 좀 구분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 자, 그 다음에 6명 중에 1명 뽑는 거니까 이거 61이에요. 그래서 얘네들을 곱해버리면 되는 거지. 알겠지? 응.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이 5명 중에서 2명 뽑는 거니까 5C2가 될 것이고, 여기는 6명 중에서 2명 뽑는 거니까 6C2가 되는 거죠. 자, 여기서 곱해주시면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이 경우는 5명 중에서 1명 뽑고요. 6명 중에서 3명 뽑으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둘이 곱해서 얘네들을 각각 더해주시면 우리가 원하는 정답이 되는 겁니다. 굳이 그 교재에서 나온 그 방법대로 굳이 풀지 않으셔도 된다라는 말이 되는 거죠. 알겠죠? 자, 따라서 이 경우를 이제 풀어보시면 5C3은 5C2로 계산할 수 있고 5C2는 10입니다. 10 곱하기 6이 될 거니까 이거 60이 되실 거고요. 자, 이거 10입니다. 이게 이제 15가 나와요. 6 곱하기 5를 갖다가 2로 나눌 거니까 15. 10 곱하기 15니까 150이 나오죠.
자, 그다음 여기는 5죠. 그다음 6C3은 6, 5, 4를 갖다가 3, 2, 1로 나눠보니까 20이 나옵니다. 20 곱하기 5, 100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더하시는 거죠. 이렇게 더해서 정답 몇입니까? 310 나옵니다. 정답 한번 확인해 보세요. 정답 310까지 맞죠? 하지만 우리 거기 나와 있는 교재의 풀이 방법대로는 어떻게 푸셨냐? 그 방법은 이렇게 푼 거죠. 어차피 이게 전체 경우인데 우리가 요 세 가지를 푸는 것이 우리가 원하는 거예요. 한데 결국엔 이게 전체이기 때문에 이 전체에서 요 경우와 요 경우를 빼면 남은 요 세 가지 경우가 나올 거 아니겠니? 라는 그런 취지로 접근하는 거지. 그렇지. 그래서 그 방법도 한번 여기다 풀어볼게. 자, 그러면 이거 봐봐. 여기는 이제 4명 중, 아니, 5명 중에 4명, 경찰 모두 뽑는 경우를 얘기하는 거죠. 5명 중에 4명. 어차피 소방은 뽑을 거 아니니까 그냥 건너뛰셔도 되죠. 그래서 요 경우를 이제 계산하는 겁니다. 자, 요 경우 계산하면 이제 5가 되겠어요. 됐죠? 자, 그 다음에 여기 경우. 여기는 이제 경찰 안 뽑고 소방만 4명 뽑는 경우지. 자, 소방만 4명 뽑는 경우 6C4입니다. 자, 6C4는 6C2와 동일하고 6C2는 15입니다. 그래서 여기 15가 된대요. 그래서 요거 두 개 더한 것이 20이거든. 그러면 전체에서 20을 빼버리면 정답이 나오겠다. 이런 뜻이 되는 거지. 그럼 전체는 몇 가지야? 이렇게 해서 다 전체는. 다 전체는 결국에는 11명 중에서 4명을 뽑는 경우가 되는 거지. 따라서 11명 중에서 4명 뽑는 경우. 11명 중에서 4명 뽑는 경우 우리 숫자 계산을 해볼까요? 그래서 11, 10, 9, 8 갖다가 4, 3, 2로 나눠주시면 되는 거죠. 맞죠? 자, 그러면 이게 4, 2, 8이고 여기 3 약분시키면 330이 나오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330이 나오겠어요. 그렇지. 그 330에서 이렇게 더한 20을 빼가지고 우리 원하는 정답 310 이렇게 얻어낼 수가 있는 겁니다. 이런 방법이 있다. 결국에는 그것이 정해져 있는 루트대로 갈 수도 있지만 정해지지 않은 방법대로 갈 수도 있습니다. 그 예전에 순열할 때도 적어도가 나왔을 때 전체에서 아닌 경우를 빼서 정답이 안 나오는 경우도 선생님이 예를 들어서 보여줬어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들은 이 적어도가 나왔을 때는 다음과 같이 상황 분석을 완벽히 해서 어떻게 접근해서 문제를 풀어야 될까를 생각하는 그 방법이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여러분들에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말한 이 방법대로 꼭 상황 분석을 통해서 어떻게 풀어야 될지 그거 하는 방법을 지금부터 습관 들여서 연습하세요. 그래야 나중에 2학년 올라와서 확률과 통계 과목을 배우더라도, 그리고 굳이 꼭 확률과 통계가 아닌 다른 과목을 배우더라도, 수학에 있는 다른 과목을 배우더라도 그 수학적 사고방식의 능력이 여기서 나오게 될 겁니다. 그래서 그냥 정해져 있는 틀대로만 풀기보다는 사고력 향상에는 이런 방식이 더 좋기 때문에 이런 방법으로 꼭 풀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넘어가시면 되는데, 자, 선생님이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걸 하나 가르쳐 드리겠다고 얘기한 게 있죠. 일단 첫 번째 중요한 건 이겁니다. 적어도를 계산하는 방법 중요해서 이거 이제 보여드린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자, 이 재밌는 게 하나 있습니다. 잘 보세요. 잘 봐.
요거를 굳이 여기 노란 색깔 여기 비어있는데 노란 색깔 좀 쓰고 가볼까? 그냥 굳이 쓴다면 6C0이라고 써도 되지 않겠니? 6C0. 어차피 1이니까. 그렇지? 6C0이라고 좀 쓸게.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여기 비어있으니까 여기 5C0이라고 써도 되잖아. 그래서 5명 중에서 0명 뽑는 경우니까. 자, 이렇게 됐어. 그러면 재밌는 사실은 뭐냐면 이거야. 요 다 다섯 가지 케이스 나눈 거잖아. 이 다섯 가지 요 숫자들을 다 더하면 몇이 된다? 아까 이거 계산한 게 몇이었지? 330이었지. 330이 된다. 인 거 아니겠니? 이게 당연한 거죠. 이 전체를 갖다가 이렇게 다섯 가지로 케이스 나눴으니까 이거 다섯 가지 다 더하면 전체 경우의 수 330가지가 나오겠죠. 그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는 문제를 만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떤 문제냐면 단순히 조합을 계산하는 방법으로서의 문제인데, 사실은 엄밀히 말하면 얘는 확률과 통계하는 과목에 이항 정리라는 그 개념이 있거든요. 뭐 선행했던 친구들은 뭐 들어보셨을 수도 있고, 뭐 아니면은 뭐 중학교 때나 초등학교 때 뭐 수학 관련된 뭐 책을 읽어서 뭐 이항 정리라는 단어를 배워 뭐 들어본 사람도 있을 겁니다. 뭐 그걸 다 떠나서 그때 배우는 게 원래 원칙인데, 이 순열과 조합이라는 이 고등학교 1학년 공통수학 1에서도 이런 구조가 나오기 때문에 학교 내신에서는 출제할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존재합니다. 그래서 조금이라도 존재한다는 것은 확률적으로 낼 수가 있다는 뜻이므로 선생님은 여러분들에게 이것까지도 가르칠 겁니다. 엄밀히 말하면 확률과 통계 과목의 내용이지만. 자, 보겠습니다. 이 숫자 다섯 가지를 더하면 이 숫자가 된다. 그러면 이제부터 숫자를 다 빼고 선생님이 칠판에 하얀색 분필로 쓴 거 다 떼고 빨간색과 노란색과 파란색을 가지고 선생님이 식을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잘 볼게요. 자, 첫 번째 라인 5C4죠. 자, 5C4 곱하기 6C0 더하기 다음 5C3 곱하기 6C1. 그렇지? 그 다음 더하기 다음 5C2 곱하기 6C2. 지금 잘 쓰고 있죠? 그 다음 5C1 곱하기 6C3. 됐죠? 자, 그 다음 마지막 5C0에 6C4. 5C0에 이거 지워도 될 것 같습니다. 자, 5C0에 6C4. 자, 이렇게 해서 얘네끼리 곱하고 더하고 곱하고 더하고 곱하고 더하고 이걸 다 더한 것의 뜻이 되는 거지? 이게 이 좌변이. 그렇게 되었더니 전체 경우인 11C4가 되었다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이거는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시험 문제로 출제할 수 있겠냐라는 건데, 이거예요. 이걸 문제로 내는 겁니다. 이걸 계산하세요. 알겠어요? 이걸 계산하세요. 물론 학교 시험 시간이 충분히 많이 주어서 많이 남아서 여러분들이 시간적인 여유가 있다면 이거 그냥 다 계산하면 되죠.
다 계산해서 아까 몇 몇 몇 몇 몇 몇 다 더해서 330. 이렇게 해서 찾으시면 됩니다. 근데 또 보기에는 이 의도로 출제를 했다면 보기에는 330이라고 숫자를 쓸 게 아니고 뭐 이런 기호를 쓸 겁니다. 뭐 10C4, 1번 10C4, 2번 11C4, 3번 12C4, 4번 뭐 10C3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그럼 또 그 보기도 다 풀어봐야 돼. 330이 나오는 게 뭔지. 그러니까 시간이 되게 오래 걸릴 거란 말이야. 그래서 걔 출제 의도를 알아야 돼요. 이 구조를 잘 보란 말이야. 알겠지? 이 구조 이제부터 잘 봐. 빨간색 앞에 있는 조합은 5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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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C 5개 중에서 뽑는 행위로 고정이 되어 있는데 몇 개 뽑느냐? 4개 뽑는다, 3개 뽑는다, 2개 뽑는다, 하나 뽑는다, 0개 뽑는다. 이런 식으로 하나씩 줄어나간단 말이야. 그치? 뒤에 있는 조합은 6C, 6C, 6C 이러면서 6개 중에서 뽑는 행위가 고정이 되어 있는데 얘는 0개 뽑는다, 1개 뽑는다, 2개 뽑는다 하면서 그 뽑는 개수가 점점 늘어나고 있어. 빨간색은 줄어들고 노란색은 늘어나고 있어. 그러면 전체는 일정하겠지. 결국엔 몇 개 뽑는 거야? 4개 뽑는 거, 4개 뽑는 거, 4개 뽑는 거, 4개 뽑는 거, 4개 뽑는 거. 몇 개 중에? 빨간색 5개와 노란색 6개 중에 4개 뽑는 것. 즉 5개와 6개를 더한 11개 중에 4개를 뽑는 것이라는 정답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이 식을 읽어내는 거예요. 이걸 계산하는 것이 아니고 읽어서 이 조합의 성질을 이용한 방법으로 문제를 접근하시게 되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이렇게 문제를 풀어내는 그 의도로 출제할 수가 있다. 그럼 어떤 규칙에 의해서 나오는지를 잘 보셔야 합니다. 특히 이거를 또 변형해서 이렇게 문제를 출제할 수 있습니다. 요거 하나를 띄어서 이거 없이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문제를 출제할 수 있단 말이야. 그냥 완벽해져야 돼. 이렇게 가면 6개 중에서 0개 뽑는 거는 없잖아. 맞지? 6개 중에서 0개 뽑는 것이 빠졌구나. 그렇다면 5개 중에서 4개 뽑는 것도 빠졌구나. 그럼 요걸 계산해서 요 경우에서 저걸 빼줘야 되는 거지. 첫 번째 거를. 그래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나오는 정답이 나오시게 될 거야. 뭐 그렇게도 내신을 변형할 수 있으니까 요 중 하나를 뭐 저쪽으로 넘겨가지고 여기 문제를 낼 수 있으니까 그것도 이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보통 이런 거 그 어디서 많이 보셨냐면 어떤 느낌이었냐면 옛날에 그 항등식 할 때 있었잖아. 항등식 할 때. 막 x제곱 더하기 3 x 플러스 1의 제곱 이러면 이제 4차식이 나오잖아. 이렇게 하면 3, 6차식이 나오잖아. 이러면서 a0 더하기 a1의 x 더하기 땡땡땡 가서 a6의 x의 6제곱 하면서 뭐 이 a0부터 a6까지 다 더한 거, 그 x에다 1 집어넣고 뭐 이런 문제들이 있었잖아. 그런 느낌으로. 그런데 그걸 물어볼 때 이렇게 문제를 물어볼 수 있잖아. 완전체가 아닌 이렇게. 이러면은 뭐가 빠진 거야? 여기 이제 a0가 빠진 거잖아. 그러면 요거까지 다 계산해서 a0는 요 항수항만이니까 1 빼주시면 되는 거죠. 전체에서. x에다 1 집어넣은 그 숫자에서 1이라는 숫자를 빼주면 되는 거지. 이게 1이니까. 그런 느낌으로 이걸 완전체를 다 주지 않고 그 중에서 요 하나만 빼가지고 그렇게 출제도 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것도 준비는 해주셔야 됩니다. 일단 1차적으로는 요게 무슨 뜻인지 먼저 빨리 눈에 익히셔야 된다는 얘기야. 알겠지?
자, 그게 일단 첫 번째 중요한 부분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이걸 가지고 이제부터 쭉 연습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거 1번입니다. 자, 1번이었고, 그 다음에 2번. 여러분들 이제 필기를 하시면서 여러분들 다시 한번 지금 집에서 듣고 있는 거겠지만, 다시 한번 노트에다가, 빈 노트에다가 적어가면서 연습을 하세요. 눈으로만 보고 연습하지 말고 적으면서 연습해야 자기 것이 되거든. 알겠지? 자, 두 번째는 이렇게도 한번 만들어 볼게. 자, 잘 봐. 자, 이렇게 할게요. 자, 10C0 곱하기, 자, 5C0 더하기 10C1 곱하기 5C1 더하기 하나 붙었어. 10C2 곱하기 5C2 더하기 땡땡땡. 그럼 10C5 곱하기 5C5. 자, 이렇게 해서 문제를 냈어. 자, 이렇게 되면 정답이 무엇인가? 구조가 어떤 구조였는지 기억나지? 조합 하나에 대해서 하나씩 줄고 조합 하나에 대해서 하나씩 늘어서 전체는 일정하게 된 거잖아. 전체 4개 뽑고 여기도 4개 뽑고 여기도 4개 뽑고 이렇게 하나가 줄어들면 하나는 늘어나야 그 합이 일정할 테니 그런 구조로 가야 된다는 사실을 이용해서 다음과 같이 정답을 쓴 건데, 얘의 문제는 지금 어때? 0개 뽑고 0개 뽑고, 얘는 1개 뽑고 1개 뽑고, 여기는 2개 뽑고 2개 뽑고 같이 늘어나고 있어. 그러면 이렇게 문제 못 풀지 않겠어요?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제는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우리 조합의 첫 번째 성질 뭐였지? 응? 5C4는 뭘로 계산할 수 있다? 5C1로 계산할 수 있다. 그러니까 5C1은 뭘로 바꿀 수 있다? 5C4로 바꿀 수 있다 라는 얘기잖아. 그래서 얘를 뭘로 바꾸는 거야? 이 친구를 뭘로 바꿔? 5C5로 바꾸는 거지. 맞지? 그럼 얘는 뭘로 바꿔? 5C4로 바꾸는 거지. 그럼 얘는 5C3으로 바꾸는 거지. 이런 식으로. 그러면 보이지? 이제 5C0으로 바꾸는 거지. 그러면 앞에 조합은 하나씩 늘고 뒤에 조합은 하나씩 줄어나가는 게 보이잖아. 그러면서 일정한 앞에 숫자는 10개 중에서 뽑는 거, 뒤에 숫자, 뒤에 조합은 5개 중에서 뽑는 거. 그럼 전체 몇 개 중에서 뽑는 거? 15개 중에서 뽑는 거. 그렇죠. 그래서 정답은 15C가 될 것이고 전체 도합 몇 개를 뽑고 있어? 합해서 5개, 합해서 5개, 합해서 5개, 합해서 5개. 그래서 얘는 15C5가 정답이 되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바꿔주셔서 문제 푸는 거예요. 알겠죠? 눈에 익혀두세요. 자, 마지막. 그렇다면 세 번째 갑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면 어떨까요? 10C0의 제곱 더하기 10C1의 제곱, 그렇죠? 그냥 더하기. 자, 그 다음에 10C2의 제곱 더하기 땡땡땡 가서 더하기, 그 다음에 마지막 10C10의 제곱. 자, 이렇게 되면 답이 뭘까요? 이렇게 돼요. 이렇게도 출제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이면은 정답 잘하신 거고, 자, 안 보여도 지금 이 시간 이후로는 보이시길 바랄게요. 보이길 바랄게요, 선생님이.
제곱은 무슨 뜻이야? 똑같은 거 두 개 곱하라는 얘기잖아. 그래서 얘는 10C 0 곱하기 10C 0이잖아. 그렇지? 근데 이렇게 되면 앞에도 증가, 뒤에도 증가니까 이 논리대로 얘를 뭐라고 쓰는 거야? 10C 10이라고 쓰는 거야. 맞지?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로 10C1의 제곱이니까 10C1 곱하기 10C1인데 그 뒤에 있는 10C1은 10C9라고 적고 싶은 거지. 맞지? 얘도 마찬가지로 10C 곱하기 10C2인데 그 뒤에 있는 10C2를 10C8이라고 쓰고 싶은 것이고 얘도 마찬가지로 10C0, 10C10 곱하기 10C10의 뒤에 10C10을 10C0이라고 쓰고 싶은 거겠지. 그러면 전체 20개 중에서 10개를 뽑는 경우의 수가 탄생하게 되시는 거다. 이렇게 계산하는 방법까지 우리 알아보셨습니다. 자, 예제 3번을 통해서 우리가 알아본 거죠. 예제 3번을 풀다가 보니까 첫 번째 중요한 거는 적어도였습니다. 적어도가 있었고 적어도가 나오면 상황 분석이었죠. 상황 분석. 그 다음에 두 번째 중요한 거는 이렇게 식으로 문제를 출제할 수도 있을 것이다. 그래서 여러분들 준비를 하시면 되겠다. 알겠죠? 자, 이렇게 해서 예제 3번까지 풀었고 선생님과는 잠시 쉬었다가 뒤로 문제 계속 풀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칠판 좀 정리하고 그 다음에 뵙도록 할게요.